저희가 교육을 시작한 지 칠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그동안 약 오십 건이 넘는 문의를 받으면서 상담을 진행했는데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셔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니 이런 문의들이 많았습니다. 원하는 아이템만 교육받을 순 없나요? 싱크대 관련해서만 배우고 싶은데 따로 교육을 진행하진 않나요? 저는 설비를 하다 와서 마케팅이 제일 궁금해요. 이렇게 원하는 부분만 교육을 받고 싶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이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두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비용과 신뢰에 대한 부분입니다. 뭐 비용에 대한 부분은 예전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집수리 교육 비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 비용이 결코 적은 비용은 아니기에 진입장벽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저희 교육에 대한 신뢰가 가지 않는다는 게 고민이실 겁니다. 아무리 제가 여기 나와서 떠들어 봐야 돈을 정말 벌 수 있는지, 이 사람들이 잘 알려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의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행에서는 부분 교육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앞서 말씀드린 비용과 신뢰로 인해서 집수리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설명드릴 부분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부분 교육을 하는 이유, 두 번째는 부분 교육 종목 설명, 세 번째는 신청 방법입니다. 마지막 신청 방법에는 특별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부분 교육을 하는 이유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칠 개월 동안 약 오십 명이 넘는 분들이 저희 동행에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오십 건이 넘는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 원하는 아이템만 혹은 마케팅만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저희 동행은 항상 정규 교육을 지향합니다. 당연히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정규 교육을 받아야 제대로 된 창업을 할 수 있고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창업 교육을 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정규 교육을 지향할 수밖에 없겠죠. 금액이 비싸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렴한 금액의 교육을 하는 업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교육을 받는 인원 자체가 다릅니다. 적게는 수백 명, 많게는 천 명이 넘는 분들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돈을 위해서라면 많은 인원을 대상으로 하는 저렴한 금액의 교육을 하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교육생분들이 돈을 버는 것입니다. 월 천만 원, 이천만 원을 벌게 해주겠다가 아니라 적어도 직장 생활보다는 나은 소득을 만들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정규 교육이 좋기 때문에 지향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 부분 교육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았습니다. 뭐 이유를 따로 물어보진 않았지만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니 비용과 신뢰에 대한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수리 및 기술 관련직을 하다 오신 분들이 상담받는 분들 중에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약 십 퍼센트 정도는 마케팅에 대한 지식도 가지고 계신 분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기술이나 마케팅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저렴한 비용으로 부분적으로 교육을 받아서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부분 교육을 받으면서 저희 동행을 평가해 볼 수도 있겠죠. 아, 여기는 정말 제대로 알려주는구나. 혹은 아, 여기는 내가 원하는 거랑은 좀 거리가 먼데 라며 한 번쯤은 체험해보고 기술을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부분교육 종목 설명입니다. 아, 참고로 저희는 수전교체, 방충망 교체 같은 교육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아이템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하지만 자재 준비부터 교육 준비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문의가 있었던 종목들을 선정하여 교육을 구성해 봤습니다. 총 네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리석 복원입니다. 많이들 생각하시는 싱크대 상판 복원 교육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구멍 복원입니다. 화장실, 주방, 상가 할 것 없이 타일이나 각종 구멍들을 복원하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석고벽 벽지 복원입니다. 이 아이템은 특히 가정집에서 문의가 많이 오는데요. 짐을 옮기다가 파손이 되는 경우, 혹은 부부싸움을 해서 화가 나서 주먹으로 벽을 뭐 아무튼 석고벽, 석고벽, 석고벽 복원 교육과 석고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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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고벽 뭐 아무튼 석고벽 복원 교육과 마감까지 할 수 있게 벽지 복원까지 교육해드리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마케팅 교육입니다. 마케팅 교육은 앞에 세 가지 교육과는 다르게 초급과 중급으로 나눠서 교육을 진행합니다. 초급반은 마케팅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블로그에 관해서 교육을 진행합니다. 뭐 사실 이 정도만 아셔도 집수리 창업하는데 부족함은 없습니다. 하지만 마케팅 시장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유튜브, 인스타까지 영역을 넓혀가면서 준비할 수 있게끔 배울 수 있는 교육이 중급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것을 추천하는 것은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어떤 아이템이든 마케팅이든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신청 방법입니다. 간단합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모집 인원은 각 종목당 세 명까지만 뽑습니다. 이월 안에 인원이 모집되는 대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고 장소는 인천 계양구에 있습니다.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세 명입니다. 아, 그냥 심심한데 신청이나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다른 업체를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노쇼가 생기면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으니 그 점 꼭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서 혜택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얼리 버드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한 만큼 원래 금액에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할인을 한다 말하면 꼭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무슨 얼리 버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계속 그 금액일 거잖아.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부분 교육을 처음 진행하다 보니 나름대로 준비를 한다 하더라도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그것도 그렇고 저희 동행을 마케팅하기 위한 자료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할인하여 교육을 진행합니다. 분명 말씀드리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면 금액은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두고 보세요. 아, 물론 각종 복원이나 마케팅 교육에 대한 퀄리티는 자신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이라는 게 단순히 방법만 알려준다고 해서 좋은 교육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교육을 받는 모든 분들이 만족하기 위해서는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나 학원을 다녀보셨다면 공부하는 방법만 알려준다고 다가 아니라는 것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스케줄 관리부터 진행 방식까지 어떤 업체든 개선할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 또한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할인을 진행하는 것이니 기술이나 마케팅에 대한 의심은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부분 교육을 받고 정규 교육을 받으려면 어, 돈을 두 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당연히? 아닙니다. 부분 교육을 받았던 부분에 대해서는 차감하고 등록을 받으니 돈을 두 번 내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아, 참고로 정규 교육을 받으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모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요. 오늘은 동행에서 새롭게 진행하는 부분 교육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단순한 홍보? 맞습니다. 하지만 교육이든 시공이든 교육생 혹은 소비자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오래 지속해 나갈 수 없습니다. 돈을 벌더라도 홍보를 하더라도 이번 부분 교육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도움을 주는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동행은 항상 그런 마음가짐으로 교육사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동행기술교육센터였습니다.